뭐 이거 하나 가지고 뭐래.
자, 이거는 엄마 리얼이야. 마술. 이건 리얼이야. 엄마 내가 마술 보여줄게. 이 동전을, 아니, 이렇게. 됐다. 자, 엄마가 동전 대봐. 자, 아, 이거 앞으로 대봐. 앞으로 와봐.
뭘 대봐.
자, 수리, 수리, 마수리, 수리, 수리, 마수리. 아, 이거 원래 오래 버텨야 되는 거야. 다시 동전 대고 앞으로 수리, 수리, 마수리, 수리, 수리, 마수리. 다시 앞으로. 아,
이게 어떻게 붙니?
어딨어 동전? 어딨어? 엄마 이마 대봐. 나 마술을 보여줄게. 수리 수리 마수리 수리 수리 마수리. 빨리 대야 돼. 세게. 자, 앞으로 대고 수리 수리 마수리 수리 수리 마수리. 손 대지 않고 동전 붙는 거 보여줄게. 수리 수리 마수리 수리 수리 마수리 수리 수리 마수리 수리 수리 마수리. 자, 엄마 지금 붙었거든?
응.
이제 떼봐. 아, 손 대지 말고. 우와, 진짜 신기하다. 붙었어. 와, 이렇게 했는데 안 돼. 엄마 뒤통수를 쳐서라도 때려서 해봐, 떼봐. 동전 떨어뜨려야 되네. 손 안 대고, 손 안 대고. 동전 떨어뜨려야 돼. 아, 이거 흔들어. 와, 진짜 신기한데? 이게 되네? 동전이 안 떨어져.
떨어져야 돼?
어, 빨리 앞으로 해봐. 우와. 동전이 진짜 안 떨어지네.
얼마 아프더라고. 어떻게 세게 눌렀네.
그래서 세게, 세게 하니까 됐지.
아,
<laughs>
기가. 아, 재밌다, 야, 이거. 아, 씨발 새끼야.
아니, 이게 뭐야? 아니, 무슨 풍물놀이야?
어, 재밌네, 이거.